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어, 먼저 저번 영상의 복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의 위치는 아마 제가 요쯤에 찍었던 것 같고요. 어, 찍었던 것 같고, 어, 여기서부터 시작된 어떤 그 추세 라인을 그었을 때, 그었을 때, 어, 여기 하단 부분까지 비트가 빠질 가능성이 어, 있다. 어, 여기, 여기 위치죠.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어, 여기까지 빠지고 나서, 그리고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올 것 같다. 음, 하지만, 하지만 패턴의 형태가 이러한 상승 쐐기를 그려주면서, 어, 현재로서는 어떤 그 장기적인 롱보다는 숏의 어떤 그 위치에 더 가능성이 높은 차트의 모양을 가져가고 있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어, 패턴의 형식으로 봤을 땐 이곳, 이곳처럼 이렇게 쐐기형을 그려줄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상대로 여기부터 시작된 여기 추세 요 라인, 요 라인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어떻게 보고 있느냐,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일단, 음, 여기서 좀 여러 가지의 움직임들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어, 좀 지저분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지저분한 움직임. 어, 현재의 차트 모양으로 봤을 때 저는, 음, 저는 한 파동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한 파동이 더 오르는데, 어, 여기서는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보다는 일단은 오를 것 같습니다. 오를 것 같은데 여기, 여기 구간의 되돌림 지점에서 비트가 다시 빠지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올라가서 여기 전고를 뚫느냐는 아직까지, 어, 좀 확실하게 대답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모양의 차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가, 첫 번째 가장 높은 확률의 가능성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 만약 이 추세를 완벽하게 깨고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 되돌림을 좀 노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첫 번째 가능성이 더욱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높아 보이고, 어, 중요한 거는 대부분 이런 거 제가 저희 수강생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대부분 삼봉을 보라고 말씀드려요. 삼봉. 삼봉이 뭐냐면, 어, 이런 식으로 올랐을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삼봉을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대부분의 차트의, 차트의 형식이 삼봉의 차트의 형식을 가져가는 모양새가 많기 때문에 이 상승 쐐기의 끝자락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웬만하면, 웬만하면 삼봉을 좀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 또한 어, 삼봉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 요 위치 정도가 되겠죠. 여기에서는 딱 숏자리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음.
자, 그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나서 좀 약간 중장기적, 장기적으로 좀 비트를 본다면, 장기적으로 비트를 본다면, 음, 아직까지는 조금 더 내려야 할 어떤 그 움직임이 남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움직이라고 한다면, 어, 여기서 숏그림 좀 나왔을 때, 나왔을 때, 뭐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요로 그림보다는 아마도 요 위치에서 조금 더 밑으로 하방으로 가는, 여기 전저를 깨는 이러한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어, 일 년 전 그리고 일 년 육 개월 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비트는 저는 어, 만 오천 정도까지는 빠져야 된다고 봅니다. 최소 만에서 만 오천 사이 요 구간은 반드시 찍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구간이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현물을 사야 될 그 구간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어쨌든 선물로 좀 재미를 좀 보겠다. 선물 여기 알다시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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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좀 수익을 좀 많이 봤던 구간들이죠. 그래서 아마 요 위치에서는 요런 식으로 한 파동이 더 올라서 요 위치에서 어떤 끝자락을 만들어주고, 이후에 여기에서 숏은 좀 크게 떨어졌다가 크게 떨어졌다가 아마 요 인근, 요 인근에서 좀, 좀 요런 식으로 좀 횡보를 거치고 나서 또 반감기를 갖고 또 큰 상승이 오지 않을까. 일단 장기, 아주 장기적으로는요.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어, 제 분석은 제 분석일 뿐이니까 각자의 분석을 메인으로 두셔서 항상 수익을 가져가는 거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